안녕하세요. 꿀사탕입니다. 오늘은요, 추석 특집으로 제가 왔어요. 오늘은 그 뿌직님 액괴랑 그 다음에 문구점 후기 몇 개, 진짜 한 개도 안 될 거예요. 한 개? 한 개 정도? 한 개 정도 있어서 약간의 문구점 후기만 소개하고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이 액점은요, 그 생일날 먹는 푸딩 그 뿌직님이 올렸던 9월 18일에 뿌직님 생일이라고 영상을 올렸던 게 있어요. 저는 약간의 분홍색? 분홍색 젤괴로 만든 액괴인데요. 이 영상 올렸어요, 이거. 저도 따라 만들었는데 너무 좋더라고요. 얘는 액점이라 더 좋은 것 같아요. 제가 액점을 약간 좋아하는 편인데 그래도 많이 만지지는 못했어요. 아이클레이가 없었어가지고. 근데 그때 딱 올렸죠, 영상을. 얘는 너무 좋더라고요. 유후 유후. 얘 뭐니? 자꾸 거슬리네. 제가 젤괴를 샀는데 어제 그걸 넣은 거예요. 원래 흰색이었어요. 그 영상 찍었을 때 흰색이었는데 이 영상에서도 흰색으로 보일 텐데 실제로 보면 연한 핑크색이에요. 그래서 이쁨? 이쁨. 가까이서 보면 안 보이겠죠? 몰드 찍어볼까요? 얘는 바풍도 잘 되고 안 되는 게 없어요. 손에도 전혀 안 묻고 꽉꽉이도 할 때 좋고 느낌도 좋고 약간 불투명이라는 것만 빼면 다 좋은 그런 액괴입니다. 아, 액점입니다. 벌써 시간이 이렇게 갔냐? 그리고 이건데요. 이거 뿌직님이 샀던 건데, 여러 사람들이 샀던 건데, 전 이 젤괴에다가 수딩젤과 물 약간 넣은 젤괴입니다.
그래도 아주 좋습니다. 핑크색이라 색도 마음에 들고 정말 쫄깃한 고추참 치즈 이렇게 써있네요. 그 다음에 소개할 게 없어요. 그래서 만들어 볼게요. 그 생일날 먹는 푸딩 그거 액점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해 갖고 올게요. 이렇게 섞을 통, 숟가락, 아이클레이, 고추참 치즈, 물병, 그 다음에 소다, 그 다음에 여기 물풀 있습니다. 그러면 시작하도록 하죠. Let's go! 그러면 여기 아이클레이까지 넣고 왔는데요. 이거 시간이 약간 오래 걸릴 것 같아서 먼저 녹이고 올게요. 다 녹였는데요. 걸쭉하게 됐어요. 그런 다음에 이 물풀을 넣어줄게요. 오! 오! 대박인데? 유후. 4분의 1, 정확한 건 4분의 1이에요. 섞어주고 올게요. 물풀까지 넣어서 이렇게 걸쭉해지면 소다를 넣을게요. 너무 문질문질 추팝님처럼 하는 중이에요. 뭉쳐야 돼요. 그럼 뭉치고 올게요. 이렇게 기본적인 액점을 만들고 왔는데요. 그럼 여기에다가 고추참 치즈, 이 젤괴를 넣어줄게요. 양이 적어서 이 정도면 넣어도 될 것 같아요. 그래도 뻑뻑하게 되거든요. 보이시죠? 젤괴. 약간씩 섞이고 있어요. 이렇게 딱딱하게 되셨으면 핸드크림이나 수딩젤, 로션 등 다양한 뭐라 해야 될까? 다양한 화장품들 돼요. 그 세 가지만 돼요. 그 세 가지만. 일단 먼저 물부터 물이랑 수딩젤, 핸드크림, 로션 등 섞어주고 올게요. 넣고 왔는데요. 이제 수딩젤을 넣어줄게요. 전 수딩젤밖에 없어가지고 한 요 정도? 요 정도 넣어줄게요. 이렇게 섞어주면 벌써 묽어지거든요. <laughs> 벌써 묽어졌네요. 그래도 느낌이 좋아지니까 정말 좋네요. 뿌직님 존경합니다. 존경하는 시리즈 올릴까? <laughs> 아, 그러기엔 약간 액괴수가 모자라겠다.
유후! 그러면 완성이 됩니다. 너무 좋아요. 이거 솔직히. 아, 솔직히가 아니라 진짜 좋아요. 대박, 대박. 다 만들었으면요. 이 옆에 정리하고 올게요. 이런 걸 다 싹. 왜 이것도 놔뒀냐면요. 얘네들은 정게 있거든요. 정거랑 섞어주려고 여기 놔뒀습니다. 얘는 너무 쫀득하고 좋고요. 푹신하고 좋은 액점인 것 같습니다. 뿌직님 존경합니다. 조만간 시리즈 영상 올릴게요. 그럼 이제 섞고 마치도록 할게요. 근데 얘는 약간 탱글한 면이 있거든요. 근데 얘는 약간 쫀득한 면이 더 많아요. 그래서 서로 다른 것 같지만 그래도 섞어줄게요. 슝. 합치니까 더 좋네요. 둘이 합치니까 더 좋아졌는데? 대박이다. 여러분 이거 대박이에요. <laughs> 대박 느낌 좋아. 그러면 여기서 구독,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여기까지 꿀사탕이었습니다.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. 그럼 안녕. 뿅.